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6월 13일 금요일 본문은 시편 62편 말씀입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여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나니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셨도다. 주여, 인자함은 주께 속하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이다.
시편 62편은 다윗이 어려운 상황에 놓였을 때 하나님께 드린 기도입니다. 3절과 4절을 보면 그가 처한 상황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대적들로 인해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즉, 악의를 가지고 자신을 공격하는 사람들로 인해 위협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들은 온갖 거짓말을 만들어 퍼뜨리면서 그를 왕의 자리에서 끌어내리려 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다윗은 자신이 넘어지는 담 혹은 흔들리는 울타리 같은 신세가 되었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어떤 기도를 드렸을까요?
먼저 1절과 2절에서 다윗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고백합니다. 다윗은 대적들로 인해 고통을 겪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그분의 손길을 기다립니다. 비록 자신에게 대적들을 대항하여 응징할 힘이 있었지만 하나님이 바로잡으실 것을 믿고 잠잠히 기다립니다. 자신의 구원이 오직 하나님에게서만 나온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을 가리켜 나의 반석, 나의 요새라고 표현합니다. 여기서 반석은 안전과 안녕을 상징하고 또 요새는 약한 자에게 피난처를 의미합니다. 즉 다윗은 그런 하나님으로 인해 흔들리지 않겠다고 굳게 다짐합니다. 이어서 3절과 4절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적들에게 받는 고통을 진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5절부터 8절에서 다윗은 자신과 백성을 향해 하나님을 신뢰하라고 권고합니다. 5절과 6절을 보면 앞에 나온 1절과 2절의 반복이지만 약간 다른 점이 눈에 띕니다. 1절에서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하는 표현은 현실적 상태를 진술하는 서술문이라면 5절에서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하는 표현은 자신에게 권고하는 명령문입니다. 물론 적의 공격 앞에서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하는 이유는 나의 소망과 나의 구원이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입니다. 7절은 하나님의 은혜와 호의를 구원과 영광으로 집약하여 표현합니다. 그 구원과 영광은 하나님에게서 나오기 때문에 사람에 의해 파괴될 수 없습니다. 8절에서 다윗은 자신에게 머물던 시선을 백성으로 돌리면서 하나님을 신뢰하라고 촉구합니다. 하나님 앞에 마음을 토하라고 권면합니다. 이것은 진솔한 마음으로 자신의 고통과 어려움을 토해내듯이 기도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시를 일종의 토설 기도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제 9절에서 12절은 지혜의 가르침을 진술하고 있습니다. 우선 9절과 10절은 5절부터 8절의 권고에 대한 근거가 됩니다. 즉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그분의 손길을 잠잠히 기다려야 하는 이유는 인간이 가진 신분도 권력도 재물도 속임수에 지나지 않을 뿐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11절과 12절은 결론에 해당하는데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이라는 숫자 잠언을 사용합니다. 여기서 다윗은 하나님에 대해 깨달은 두 가지 진실을 언급합니다. 첫째로 권세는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알 때 자신에게 권세가 주어져도 하나님께 겸손히 고개 숙일 수 있고 또한 권세를 휘두르는 다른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둘째는 한결같은 사랑도 주님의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12절에 나오는 인자는 히브리어 헤세드의 번역어입니다. 조건 없는 사랑, 변함없는 사랑, 영원한 사랑을 의미합니다. 당연히 인간에게는 없는 사랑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인 시편 62편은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이 땅을 살아가며 어려움과 고통을 겪을 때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며 잠잠히 기다려야 할 것을 알려줍니다. 즉 진정한 권능이 오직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믿음으로 그분의 개입과 판결을 잠잠히 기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기다림의 과정에서 힘이 길러집니다. 마치 씨앗이 땅을 뚫고 나올 힘을 만들고 알이 껍데기를 뚫고 나올 힘을 만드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기다림은 마냥 손 놓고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 잠잠히 머물러 있다고 해서 곧바로 마음이 안정되거나 믿음이 회복되는 것은 아니기에 진솔하면서도 애간장을 녹이는 토설 기도가 동반되며 자기 자신을 향해서도 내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고 기다려라 이렇게 권면할 필요가 있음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기도와 묵상을 위해 시간을 떼어서 성별하고 하나님 앞에 잠잠히 머물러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부족한 시간 중에 잠시 짬을 내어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도 당연히 도움이 되지만 하루에 한 번은 적어도 따로 시간을 떼어서 충분히 하나님 앞에 잠잠히 머물러 그분을 바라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럴 때 그 시간이 우리의 나머지 일상을 바꾸어주는 소중한 힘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묵상 질문입니다. 나는 어려움과 고통의 때에 누구를 가장 먼저 찾습니까? 나는 하루 일과 중에 하나님 앞에 잠잠히 머물러 그분을 바라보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까? 오늘의 기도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구원의 권능이 오직 주님께만 있음을 기억하고 오늘도 주님의 얼굴을 바라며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